지금 제네시스 매입해서 지금 춘천에서 이제 제 고향 춘천에서 지금 부천까지 저희 차고지까지 이제 갈 예정입니다. 가면서 차량 테스트도 해보고 늘상 하는 일이지만 차량 테스트 해보고 뭐 잡소리 나는지 그거 여부를 알아야 저도 뭐 교환할 부분 뭐 아니면 손볼 부분이 생기는 거니까 제가 직접 운전을 해보고 그리고 저는 판매를 합니다. 항상 똑같습니다. 저는요. 뭐 오늘 바로 매입을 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좀 시간이 조금 걸릴 거는 같아요. 아무래도 춘천이니까 한 2시간, 2시간 반 요렇게 걸릴 것 같습니다. 가면서 좀 차 상태 점검해보고 할 텐데 지금 봐갖고는 크게 뭐 이렇게 나쁠 것 같지 않습니다. 차 굉장히 좋고요. 제가 판매한 차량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저 나름대로 또 자부심도 있고 차가 굉장히 좋네요. 저도 좀 요런 거 조만간에 좀 한번 타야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좀 탐나는 또 차네요. 한번 제 제네시스는 제가 안 타봤거든요. 그래서 한번 욕심 내볼 만한 차량인데 요즘은 DH가 좀 나와서 또 그렇긴 한데 아무래도 BH도 뭐 그 당시에 최고가의 차량이어서 뭐 지금도 뭐 크게 뭐 나쁘지 않다. 그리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가면서 또 한번 좀 차량 상태 한번 점검을 해볼게요. 네, 지금 고속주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한 시속 100km 정도 지금 타보고 있는데, 차 뭐 흔들림이거나 아니면 쏠림 뭐 이런 거 전혀 지금 발견 못하고 있습니다. 지금 뭐 거의 한 30분가량 지금 달려오고 있는데요. 좀 혼자 또 하고 있으니까 좀 지루한 면도 있습니다. <laughs> 정숙하고 굉장히 좋네요. 아시겠지만 제네시스 좋은 차잖아요. 그러니까 뭐 흠잡을 데 없습니다. 신호에 걸려서 한번 신호에 쓰겠습니다. 네, 이제 좀 있으면 거의 다 이제 도착할 텐데요. 지금 배도 고프고 조금 좀 지루함, 너무 조용하니까 또 지루하네요. 또 차도. 빨리 가서 전시해서 또 좋은 주인 또 만나기를 또 기도해 봐야죠. 네, 지금 계속 와보고 있는데, 장거리 운전에도 지금 시트나 뭐 이런 엄밀히 고급차기 때문에 시트감이나 이런 거 굉장히 좋아서 이 착석감이 굉장히 좋네요. 근데 뭐 그거는 이제 뭐 이 정도 가격에 뭐 그 정도는 다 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그래도 장거리 운전하면서 좀 피로감도 없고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지금 핸들링 같은 경우도 뭐 아시겠지만 이제 고급 차량들 같은 경우는 코너 돌 때나 이런 게 좀 약간 무거운 편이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. 핸들링감도. 뭐 수입 차량 비교를 했을 때 어떤 게 좋으냐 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국산차라고 봤을 때 썩 나쁜 감 같지는 않아요. 굉장히 좋습니다.